955번입니다. 자, 2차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생긴 방정식을 이런 꼴로 나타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. 자, a 더하기 b가 6입니다. 그때 상수 p의 값을 구해주세요. 단 p는 0보다 크고요. ab는 상수입니다. 라는 문제가 나와 있네요. 이 문제는 좀 간단하게 풀 수 있는데요. 요거를 풀어 얘들아. 요거 풀면은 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b제곱은 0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같다는 소리예요. 이해할 수 있겠어요? 그러면 이 b라는 것이 p와 같고요. 선생님, b제곱은요. a랑 같아요. 로 해석할 수 있겠죠. 다시 2b라는 것은 p와 같고요. b제곱은 a와 같습니다. 라고 해석할 수 있다고요. 자, a 더하기 b가 6이에요. 라고 힌트를 주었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a 대신에 혹은 b 대신에 어떠한 문자로 정리하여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요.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a를 6 빼기 b 이렇게 정리해 볼게. 그리고 여기 a라고 정리돼 있잖아. 요걸 여기다가 숑 집어넣을게요. 그러면 b제곱은 6 빼기 b예요 로 정리할 수 있고요. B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6은 0으로 바꾸어 보면 인수분해해서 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b, b에 3, 2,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가운데 부호 맞겠죠? 요걸 인수분해했더니 b 플러스 3과 b 마이너스 2는 0이 되었다. 즉 b라는 것은 마이너스 3 또는 2다 라고 구해질 수 있는 거예요. 이해가십니까? 그런데 P라는 것은 0보다 크대요. 조건에 만족하는 답을 좀 구해보자고요. 자, 여기 나온 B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을게. 왜 2b가 P라고 했으니까. 자, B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다. 그럼 P는 마이너스 6이죠. 근데 음수가 나오니까 얘는 답이 될 수 없고 B 자리에다가 2를 대입해 볼게요. 그럼 2 곱하기 2에서 P는 얼마가 나올까요? P는 4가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문제의 정답은 3번이 되겠어요. 자, 빠르게 이해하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자고요. 끝!